우리가 지난 주일에 여호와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산에 예언하신 말씀을 묵상을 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칠족속들이 섬겼던 우상을 이스라엘 산에서 섬겼어요. 이스라엘 족속들의 우상 숭배에는 하나님의 마음에 진노를 쌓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진노가 쌓이자 그 진노를 벌이라고 하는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풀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불쌍히 여김도 받지 못하고 긍휼히 여김도 받지 못하고 재앙을 당해야만 돼요. 그 말씀이 이제 이스라엘 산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주셨어요. 오늘 7장 말씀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예언이에요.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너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할 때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할 때 이스라엘 땅이 나와요. 그리고 그 다음에 끝났도다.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 할 때 땅이 나오고 이 땅 할 때 땅이 나와요. 한글 성경으로는 이스라엘 땅 할 때도 땅이고 이 땅 할 때도 땅이잖아요. 한글 성경으로 보면은 같은 땅이에요. 그런데 히브리어로 보면 달라요. 자, 요거는 전치사니까 빼고요. 이스라엘 땅 할 때는 아다마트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어요. 아다마라고 하는 명사의 원형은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땅 할 때는 하는 정관사예요. 알레츠. 원래 에레츠예요. 원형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 할 때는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를 썼고 이 땅 할 때는 에레츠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창세기 1장 1절에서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할 때 그 천지 할 때 땅이 바로 에레츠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이라고 할 때는 에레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그러면 에레츠라고 하는 땅과 아다마라고 하는 땅이 의미가 다르다는 뜻이겠죠. 그럼 성경에 아다마라고 하는 땅이 어떤 경우에 사용되었는가를 살펴봐야 되겠죠. 네. 창세기 2장 6절 말씀을 보면 안개만 땅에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이 땅은 이제 경작하기 위해서 구별한 땅을 말해요. 하나님이 지으신 온 세계의 땅이 있어요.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특별히 경작하기 위해서 정한 땅을 가리킬 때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땅이 있는데 그 땅 가운데 특별히 정해서 사람을 지기 위해서 정한 땅이 있어요. 그 땅을 가리켜서 아다마라고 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정한 땅에서 취한 것을 흙이라고 하는데, 흙이라고 했는데 이 흙은 아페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짓기 위해서 정한 영역의 땅을 가리켜서 아다마라고 해요. 그리고 창세기 2장 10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여기서 그 땅에 라고 하는 말은 에덴 동산을 가리켜요. 하나님이 지으신 천지가 있잖아요. 하늘이 있고 땅이 있어요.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이 특별히 에덴 동산을 조성을 하셨는데 그 특별히 조성한 에덴 동산을 가리켜서 땅이라고 할 때 아다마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그리고 출애굽기 3장 3절 말씀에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모세가 애굽의 왕궁에 살다가 이제 자기 동족 때문에 살인을 했잖아요. 그리고 도망갔잖아요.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죠. 시내산에 올라서 양을 치면서 시내산에 올라서 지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요. 아, 불 붙었나 보다 하고 지나갔는데 불이 꺼져야 되는데도 불이 안 꺼져요. 그래서 모세가 아, 신기하다 생각하고 다시 보기 위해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딱 섰어요. 그때 여호와의 음성이 들렸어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기 위해서 모세가 서 있는 그 땅을 지칭할 때 아다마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신명기 26장 15절 말씀을 보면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아브라함에게 큰 나라를 만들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이죠. 그 큰 나라 속에는 땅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땅이 있어야 나라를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나라를 건설해 주신다고 할 때에 약속한 땅을 말할 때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창세기 에스겔서 7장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 예언하셨다라고 할 때 이스라엘 땅은 약속의 땅을 가리켜요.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바로 언약 관계 속에서 주어진 땅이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창세기 12장에서 언약을 맺었잖아요. 그리고 바로 땅을 주시지 않고 그 땅에 사는 족속들의 죄악이 아직 하나님이 심판할 만큼 안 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에서 400년 동안 한 나라로 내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대로 이집트로 내려가게 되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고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이 그들을 구출해냈어요.
구출해내서 다시 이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던 시내산에 도착을 했어요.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게 출애굽기 19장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19장 5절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모든 족속들 중에서 내 소유로 삼겠다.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 너희를 거룩한 백성으로 삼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그렇게 하겠느냐고 물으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7절 8절에서 모세가 내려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고 하니까 어떻게 할 건가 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 내용을 듣지도 않고 그렇게 하겠다고 답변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말, 언약의 내용으로 주신 것이 출애굽기 20장, 21장, 22장, 23장이에요. 출애굽기 20장은 10가지 명령의 말씀이죠. 21장, 22장, 23장은 법과 규례에 관한 말씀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기 21장, 22장, 20장, 21장, 22장, 23장 말씀을 잘 듣고 지킬 때에 언약 관계가 유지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스라엘 땅 할 때는 언약 관계 속에서 저 땅을 계속 소유할 수도 있고 저 땅에서 쫓겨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보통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고 땅 주시기로 하셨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 땅은 가나안 땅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가나안 땅에서 영원히 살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언약 관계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 듣고 지킬 때는 영원히 살 수 있어요. 그러나 말씀을 안 듣고 안 지킬 때는 거기에서 쫓겨나요. 그 말씀이 어디에 있죠? 신명기 4장에 있어요.
신명기 4장 23절에서 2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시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 땅이죠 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서 얻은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신명기 4장 23절에서 26절 말씀을 보면 땅이 세 번 나와요. 25절에 그 땅, 26절에서 요단강을 26절에 내가 오늘 천지, 하늘과 땅 할 때 땅, 그리고 요단을 건너가서 얻은 땅 할 때 세 차례가 나와요. 그런데 이 신명기 4장 23절에서 26절에 사용된 땅은 모두가 에레츠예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지금 구별된 약속의 땅을 말하기는 하는데 죄를 지어서 쫓겨날 때는 그 땅을 아다마라고 표현하지 않고 에레츠라고 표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약속의 땅은 땅이에요. 그죠? 신명기 4장 23절에서 26절에 약속의 땅은 땅인데 언약을 어기고 쫓겨날 땅을 염두에 두고 표현할 때는 아다마를 쓰지 않고 에레츠를 썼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성경이 굉장히 섬세하죠. 자, 그 다음에 신명기 4장 39절 40절 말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하늘과 땅이라고 얘기할 때는 에레츠를 썼어요. 그런데 그 땅에서 영원히 언약을 지키고 영원히 살 때 그 땅은 아다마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약속의 땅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신명기 4장 23절에서 26절은 약속을 어길 때는 속히 망해요. 그때 땅은 에레츠예요. 그런데 4장 39절 40절 말씀에서 약속의 땅에서 영원히 언약을 지키며 살 때는 영원히 사는데 그때 사용된 단어는 아다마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해서 예언을 하신다라고 할 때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약속의 땅에 대해서 예언을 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에 살고 있지 않는 사람들과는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었어요. 그 언약의 백성들에게, 언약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 땅에 대해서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다. 약속의 땅에 대해서 주시는 말씀이다 라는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 해석상의 문제를 살펴봐야 돼요. 이스라엘 땅에 관한 말씀이라 끝났도다. 7장 2절 말씀이에요. 끝났도다. 그때 끝났도다 라고 할 때 케츠바라고 하는 단어가 끝났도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캐츠는 끝을 말하고 바는 보, 보가 원형이에요. 이 보는 오다, 가다, 들어오다, 들어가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끝이 왔다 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하, 이건 정관사죠. 캐츠, 캐츠 같은 단어죠. R은 전치사예요. 알바트, 칸포트 하 알레츠라고 할 때는 이 그 땅이를 말해요. 여기에 알보트는 영어로 말하면은 포, 사를 말해요. 그리고 칸포트, 여기는 말단. 이것도 이제 이 끝, 여기 끝과 죄송해요. 그 땅이 아니고 그 끝이에요. 그 끝이. 이 끝하고 여기 칸포트의 말단 끝이라는 말과는 전혀 다른 뜻이죠. 이거는 다른 말로 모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끝이 그 땅 모퉁이에 하고 동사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을 보면은 이 땅 사방에 일이 끝났다. 이거는 원래 없는 단어를 번역하면서 첨가시켰다라는 뜻이에요. 작은 글자로 돼 있죠. 이 땅 사방에 일이 끝났다 하면은 땅의 끝이 왔다는 의미가 아니잖아요. 이 땅 사방에 일이 끝났다라고 할 때는 땅 주변에 있는, 땅 내 모퉁이에 있는 다른 일들이 끝났다는 뜻이지 땅의 끝이 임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번역상의 실수죠. 그 땅 내 모퉁이에 그 끝이 그 땅, 그 끝이 그 땅 내 모퉁이에 임했다라고 앞에 이 보라고 하는 말이 뒤에도 적용이 된다고 보고 해석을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땅 사방의 일이 끝났다라고 하는 이 번역은 그 끝이 그 땅 내 모퉁이에 임했다. 갈로는 없는 단어예요. 그런데 앞에 끝났도다라고 하는 내용과 연결을 시켰을 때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옳다는 거죠. 그 땅 내 모퉁이에, 그러니까 하나도 빼놓지 않고 약속의 땅 전체에 그 끝이 임했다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우리 한글 성경을 보면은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 땅 사방에 있는 다른 땅 자체의 끝이 온 것이 아니라 땅 사방에 있는 다른 일들이 끝이 났다라는 의미로 전달이 되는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먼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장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땅에 예언을 하시는데 이 이스라엘 땅은 언약으로 주어진 약속의 땅을 가리킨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언약으로 주어진 약속의 땅 외의 땅들과는 상관이 없어요. 이 예언은. 이것을 우리가 보편적으로 여호와의 종말, 온 세상에 임할 여호와의 종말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에스겔서를 미래에 일어날 일로 해석을 해버리면 약속의 땅에 재앙이 선포되고 심판이 선포되는데 이것이 갑자기 뭐로 둔갑이 되느냐 하면은 온 세상에 종말이 선포되는 의미로 둔갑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이라고 할 때 에레츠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약속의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의 대가로 준 약속의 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이스라엘 땅은 언약의 언약으로 주어진 땅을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끝을 정하시고 재앙을 선포하셨을 때는 그 약속으로 주어진 땅 안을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그것을 세상 종말로 가지고 오면 에스겔서가 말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탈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에스겔서를 미래에 주신 종말에 주실 말씀, 특별히 에스겔서 38장에 가면은 이제 곡과 마곡이 나오잖아요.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잖아요. 그 러시아를 말할 때 러시아가 곡이라고 할 때 그 곡의 세 왕을 언급하거든요. 에스겔서 38장에 가면 로스라고 하는 왕을 언급하는데 그 로스라고 하는 단어가 러시아와 발음이 비슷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난다고 얘기하는데 그건 다 헛소리예요, 헛소리. 에스겔서는 약속의 땅에 살고 약속의 땅과 약속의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 가운데 주어진 말씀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